아, 방금 설정에서 같이 켜졌다. 자, 이제 치지직 무조건 켜질 거야. 기다려봐.
그래? 안 켜지는데요?
예?
어, 유튜브는 켜졌네.
뭐지? 왜 이거
안 켜지는데?
동시 송출하면은 치지직 켜지는데?
치즈가 안 켜지는데. 아, 치즈 뭐 이상해졌는데? 원래 이렇게 하면 바로 켜졌었는데?
버그인가?
왜 치즈가 안 켜지지?
뭐지? 왜 이거 동시 송출하면은 치지직 켜지는데?
치즈가 안 켜지는데. 치즈 뭐 이상해졌는데? 원래 이렇게 하면 바로 켜졌었는데?
그리고 너 방송 소리 좀 꺼줄래?
평소에 어떻게 꺼?
아니, 너 방송 소리.
그거 어떻게 꺼?
유튜브.
예.
그 너 소리 왼쪽 아래 스피커 너 유튜브 안 봤어 한 번도?
어떻게 꺼?
아니, 왼쪽에 소리 임마.
<laughs> 아니,
아니, 너 유튜브 본 적 없냐고. 그거 끄라고. <laughs> 아, 진짜 레전드네.
아니, 아니, 치즈, 치즈 안 켜지는데? 어, 우리 내 유튜브 지금 한 명 시청하고 있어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지? 치즈 안 켜지는데?
몰라, 방송 접어. 그냥 하지 마.
아니, 원래 치즈 원래 켜졌었는데? 왜 안 켜지지? 유튜브는 잘 나오고 있나?